사람들의 시선으로 알아보는 여덟 가지 속마음. 일. 지속적으로 눈을 맞춘다. 눈의 접촉은 정직과 신뢰감을 주는 동시에 상대의 목소리에 집중하고 있음을 알리는 좋은 태도이다. 이. 아래를 내려다본다. 눈의 접촉을 피하는 것은 죄책감이나 수치심을 느낀다는 신호일 수 있다. 삼. 다른 사람의 눈을 쳐다보지 않는다. 무언가를 숨기고 있거나 두려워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사. 오른쪽 위를 힐끗 쳐다본다. 대화 도중 오른쪽을 응시한다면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증거다. 오. 왼쪽 위를 응시한다. 무언가를 기억하려고 애쓰고 있다는 표시다. 육. 속눈썹 사이로 쳐다본다. 이는 수줍을 때 보이는 표현이다. 칠. 눈동자를 굴린다. 눈에 잔뜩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치켜뜨고 있다면 상대를 경멸하거나 거부하고 있다는 표현이다. 팔. 동공이 확장된다. 관심과 매력을 느끼는 대상을 봤을 때엔 동공이 확장된다.